럭키 7, X7 출고하러 갑니다. 근데 그냥 X7이 아니에요. M60i 출고합니다. M60i라는 어마어마한 괴물의 무광 블랙입니다. 심지어 사실상 게임 끝, the end였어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 원래는 썬팅샵 <laughs> 대표시이기 때문에 썬팅이랑 작업 같은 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김 과장은 번호만 좀 신경 써달라. 좋은 번호 택하셔가지고 지금 출고 갑니다.
무광 요게 다이락 770.
네. 야, 원주에서 이거보다 이쁜 차 없을 것 같은데요, 대표님? 비야, 안녕하십니까. BMW 한동모터 수원전시장 김선혁 과장입니다. 방금 X5 502 출고 끝내고 이제 다음 버전 뭔 줄 알아요? 6? No. 그럼 뭐죠? 럭키 7, X7 출고하러 갑니다. 근데 그냥 X7이 아니에요. M60i 출고합니다. M60i 강명 출고거든요. 강명 번호판 9922. 제가 번호를 하나 구입을 해드렸어요, 고객님한테. 제가 이제 차에 타서 고객님과의 히스토리 좀 들려드리고 X7 M60i는 어떤 구매 방법이 있고 이런 것 좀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흑토마 좀 타고 출고 가요 가요. 선영님 환영합니다. 그래, 안녕. 자, 우리 고객님은 PPF 샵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일단 고객님 차 사진, 고객님한테 차 사진 딱 보내드렸고, 강명 오케이 가겠습니다. 아우, 야야야, 정신 차려. 고객님 기다리시는데 너까지 이러면 어떡해. 자, 강명샵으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자, 그리고 왜 전시장 출고가 아니냐, PPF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 원래는 썬팅샵 <laughs> 대표시이기 때문에 썬팅이랑 작업 같은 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김 과장은 번호만 좀 신경 써달라 해가지고 제가 이런 번호도 사실상 구매가 가능해요. 서비스 안 받으시는 거 포함해가지고 제가 번호를 좋은 번호로 해드리겠다 해가지고 고객님, 아 그럼 너무 감사하죠 해가지고 제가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알 텐데 저 번호판 등록사랑도 미팅도 하고 했거든요. 우리 고객분들 좋은 번호 드리려고. 우리 고객님은 그럼 좋은 골든 넘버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좋은 번호 택하셔가지고 지금 출고 갑니다. 일단 작업한 게 무광 PPF 작업했고 4채널 블랙박스 이렇게 작업해가지고 4채널 블랙박스는 우리 야차 라운지에서 직접 작업했고 PPF는 지금 가는 강명샵으로 갑니다. 그리고 출고가 사실 <laughs> 11월 달 초에 됐어요. 근데 대표님도 바쁘시고 저도 바빠가지고 일정 이런 거 조율하다 보니까 지금 12월 1일입니다. 이때 출고하게 되네요. 번호만 잘 들고 오래요, 대표님이. 저는 번호만 <laughs> 챙겨서 갑니다. 용품하고. BMW에서 financial 우수 사원들만 이렇게 트립을 보내줬거든요, 이번에 호치민으로. 호치민 가 있을 때 아침에 연락 오셨어요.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X7 M60i 좀 계약하려고 하는데 혹시 차 있을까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배정 물량이 풀리잖아요. 그 풀리기 전 딱 하루 전이었어요.
근데 입항이 딱 한 대 있더라고요. 대표님 지금 계약 들어오면은 한 대 딱 배정 가능할 것 같다. 제가 조건은 배정받고 책으로 드리겠다. 조건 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 100% 환불 되니까 환불하셔라 하니까 대표님 딱 쿨하게 계약 넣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배정이 바로 되더라고요. 그 입항 물량 풀려가지고 배정도 됐고, 대표님한테 쓰시는 뭐 결제 방법이 어떻게 되시냐 여쭤봤죠. 현금으로 다 사겠대요, 차를. 근데 BMW 파이낸셜은 X7에 좋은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월 80만원씩 5개월 지원하는 상품이 있습니다. X7 스마트 할부라고. 그러시면 대표님 현금으로 사시는 것보다 SF, BMW 스마트 할부 쓰시면은 할인폭이 편차가 심하니까 스마트 할부 월납 80만원씩 5개월 나오는 걸 그대로 받으시고 상환하는 조건으로 가시는 게 어떠냐. 그러니까 오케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선납금을 월 80만원만 나오게끔 세팅하고 다 받으신 다음에 상환하는 조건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대비 할인도 많이 되고 외장관리, 풀 케어 서비스도 1년 들어가기 때문에 안 하실 이유가 없죠, 사실상. 저도 고마운 게 말했어요, 고객님한테. 저도 파이낸스 실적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대표님 써주신다면 <laughs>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영업이라는 게 상부상조잖아요. 저도 좋아야 되고 고객님도 좋아야 되고, 그러니까 고객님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금융상품을 추천드린 거고, 고객님도 그걸 오케이 하신 거고, 너무 감사합니다. PPF도 이제 진짜 너무 이뻐요. 사진을 봤는데, 야, M60i라는 어마어마한 괴물의 무광 블랙입니다. 심지어 무광 블랙 PPF를 입혀놓으니까 사실상 게임 끝, The End였어요. 지금 실물 영접하러 가는데 제가 X7 M60i 이달 3대 팔고 2대는 영상을 못 찍었는데 너그럽게 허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객님은 이미 도착하셨다 했고, 설명 잠깐 뭐 듣고 계신다 하셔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마무리 설명 좀 드리고 인도 확실하게 하고 집으로 오는 그런 시나리오 한번 싹 그려보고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 잡설은 끝났어요. 그러니까 차 나올 거니까 계속 봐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도착해가지고 대표님 만나 뵙고 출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번호 <laughs> 일단 챙겨왔습니다. 992. 아, 차 너무 이쁘네요. 블랙. 저 흰색이었죠?
네, 흰색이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번호판 달아드릴게요.
아, 예.
앞에만 주시면.
네.
오케이. 드라이버를 차에서 좀, 드라이버는 항상 가방에 구비돼 있어야 돼요. 여기 <laughs> 항상. 뺏었어요?
네네.
예, 예. 위에서 쭉 밀고, 예. 하고 여기 밑에만 눌러주면 됩니다.
하나.
됐습니다. 봉인만 끼워주시면 끝나요. 아, 축하드립니다. 닫을게요.
네.
너무 이쁘네요, 진짜. <laughs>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야, 다 끝나신 거죠, 작업은?
네. 네, 작업은 다 끝났어요.
그럼 썬팅 이제 대표님이 직접 하시는 거고, 어떤 거 하시게요?
네네. 레인보우 거 들어갈 건데, 그 레인보우 또 새로운 거 퓨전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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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레인보우 취급하시는 거세요?
레인보우랑 이제 버텍스 이렇게 지금
예. 아, 진짜 아예 다르네요. 이건 가격대 얼마인 거예요?
무광 요게 다 해가지고 770 정도.
예. 와. 근데 원래 하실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네네.
그러면 외장은 신경 안 쓰셨고요, 원래?
네.
외장 색상?
나중에 쓰다가 질리면 뜯으려고 그래서 일부러 차는 흰색으로 뽑았어요.
예. 내장은 원래 블랙만?
네, 저는 원래 딱 블랙을 선호하는 스타일이라서.
아, 전화하실 때 딱 한 대 있었어가지고 일단은 운전석 타시면은 제가 기본적인 설명만 좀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아, 아, 예.
얼마나 걸리셨어요, 대표님?
1시간 반 정도? 네.
이미 하실 건 다 하셨네요?
네, 웬만한 거 다 설정은 다 했는데.
예. 자, 한 번만 좀 보겠습니다. 통행 냉난방에서 원격 시동도 이런 거 많아가지고 숨어져 있는 게, 잠금도 잠기면 다 잠기게끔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자동으로 잠기는
예. 이제 다 해놨죠, 방금. 예, 제가. 그리고 얘는 X7 유일하게 라이트 효과 바꿀 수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유튜브 잠깐 봤는데, 그때 다른 분이 그 제일 괜찮은 걸로 어떻게 그때.
비바체 이게 좀 제일 괜찮았다 해서 그 X7 출국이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주행 설정은 제일들 많이 하시는 게 조향간섭 끄는 거거든요.
예. 조향간섭.
예, 막 핸들 이렇게 딱 잡아주는 게 싫으신 분들은 꺼요.
아니, 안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켜놓고 <clears throat> 주차도 일단은 다 켜놓을게요. 주행도 다 켜놓고 차선 변경도 켜놨습니다. 이제 차량 상태 같은 게 여기서 엔진 오일 leveling 뜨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떨어지면은 갈아주면 되고, 근데 어차피 차는 대표님께서 다 관리하시죠? <laughs> 엔진 오일도 <laughs> 하기 때문에 이거 엔진오일 출력 500km 정도 딱 가시면 딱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laughs> 예. 어플 한 번만 보여드리면은 그것도 다 하셨을까요? 디지털 키? 이거 다 하셨어요?
네, 그것도 다 설정해요.
다 하셨네. 그러면은 제가 원격 시동 켜놨으니까, 아까 안 되셨죠, 원격 시동?
네. 네네네.
<laughs> 이건 이따 쓰시면은 충분히 되실 거예요. 원격 제어 주차도 아시죠?
네, 유튜브 잠깐 보긴 했어요.
예. 이거 누르시면은 앞으로 왔다가 갔다가, 얘도 원격 시동이 켜져야 돼요.
아, 켜져야 상태.
예.
이게 앞뒤로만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예, 예. 그리고 컴포트 열기는 뭐 차문 열 수도 있고 창문 이런 기능 있다. 선루프 여는 거는 뒤로 여시면은 얘는 아예 파노라마 쭉 열리고, 그리고 보시면 3열에 선루프 하나 더 있잖아요.
네. 네네.
저기는 어떻게 하냐, 요걸로 하면은 닫히는 거 보이시죠?
아, 아.
예.
하고 열 때도 요 버튼 하면은 저기 버튼 열리고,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서는 뭐 제일 중요한 게 서스 조절, 이 버튼으로 해주시면 되고, 주행 이거는 워낙 잘 아시죠? <laughs> 주행 기능 바꾸는 거고, 그리고 또 많이 하는 게 이 P 버튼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서라운드 떠요.
네네. 아,
그러면서 주차칸 이런 데 가시면은 여기 뜨거든요. P 검색 중이잖아요.
네네.
이런 식으로 원격 주차도 돼요. 이 후진 보조 장치는 누르시면은 왔던 길 200m를 기억해요. X7은.
아,
예예. 그래서 골목길 같은데 빠져나오실 때 유용하게. 하이패스는 다 연결되셨죠, 대표님?
아니요, 저기 하이패스 카드를 안 들어가지고, 네.
아, <laughs> 예. 그리고 나머지만 제가 좀 더 해드릴게요. 음향을 얘는 최고급 스피커라 바꾸는 게 음향 프로필 여기 있어요. 켜보시면 음향 나오는 게 아예 다르거든요.
아, 네.
원주 가셔가지고 시간 나실 때 음악 딱 키시고 한 번씩 바꿔보시면서 어떤 게 제일 괜찮다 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예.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용품도 차에 있어가지고 용품도 좀 들고 올게요.
아, 아, 네네.
예. 아, 여기는 딱 흰색이 보이네요.
네.
야, 차가 진짜 너무 이쁘다. 원주에서 이거보다 이쁜 차 없을 것 같은데요, 대표님?
저 아직까지는 원주에는, 네.
<laughs> 예. 제가 용품 좀 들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예.
네.
야, 무거워, 무거워. 아우. 타면 여기 되게 많거든요? 용품 같은 거? 쓰시다가 좀 부족한 거 있으시면 우산 뭐 좀 더 달라면 제가 우체국으로 통해서 넣어드릴게요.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네.
혹시 집으로 보내주신 지갑 같은 거 그거는 뭐 했습니까?
예.
뭐, BMW에서 뭐, 요만한,
예. 예. 아, BMW 파이낸셜 쓰셨기 때문에 거기서 좀 고맙다고 좀 주는 거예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유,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출발 언제 하세요? 예.
출발하려고요, 네.
좀 여기 계셨다가요?
아니요, 바로 출발하고, 가서 이제 기름도 넣고, 바로 출발을 해서.
예. 예. 아, 차가 진짜, 아, 번호 만족하시죠, 대표님?
아, 예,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번호 77992.
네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출고였어요. <laughs> 예.
다음에 또 차 바꿀 일 있으면은 차 사주세요.
언제든지.
제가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예. 주변 분들도 소개 한 번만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예. 타시다가 모르시는 거 좀 많으실 수 있어요.
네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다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유, 제가 가는 길까지만 좀 찍고 저도 출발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저희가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차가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 있지? 야. 그러면 사업도 번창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띄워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자, 우리 X7 M60i 출고 드디어 딱 끝났네요. 아마 한 2주 정도 걸렸어요, 출고가. 차가 온 지 15일 만에 인도를 드렸어요. 15일 만에. 원래 기본적으로 한 일주일, 3, 4일 아니면 끝나는데 워낙 하는 작업들이 많고 대표님 바쁘다 보니까 원주 단계동에 있는 썬팅샵, 우리 강원도 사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카 에디션으로 들어가시면 우리 전왕용 대표님께서 손수 이렇게 열심히 다 작업해 드릴 거니까 원주 최고의 샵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X7이 M60i가 지금 원래 대기가 좀 한두 달, 뭐 세네 달, 다섯 달, 여섯 달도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블랙에 타르투포 뭐 이런 색상은. 근데 대표님께서 워낙 빨리 나오는 차량 잘 선점하셨고, BMW 파이낸스 쓰시는 분들은 우리가 우선 순번을 혜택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 구매하시는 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방식으로 잠깐 사용했다가 상환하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거 잘 교묘하게 써가지고 저랑 티키타카 해가지고 좋은 차 빨리 인도받으면 고객님 좋잖아요. 그만큼 제가 잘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주말 좀 쉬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MW 김선혁이었습니다. 비바! 이제는 다른 사람 만나러 가요. 다른 차 출고하러 가요. 새로운 차량이 오는가 봐요. X7 M60i. 난 될 줄 알았는데 벌써 새로운 차를 출고, 새로운 차를 또 출고. 저작권 걸리니까.